오늘은 2단원 마무리 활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단원에서는 전체적으로 우리가 알아보는 지역의 역사에 관해서 공부해 보았는데 선생님이랑 같이 내용들을 간단히 되짚어보고 교과서의 빈칸을 채우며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배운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두 번째는 우리 지역의 역사적인 인물에 관한 것이었는데요. 먼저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이랑 관련된 부분부터 교과서에서 배웠던 내용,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는 내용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문화재의 종류부터 우리 시작을 했었습니다. 문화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형태가 있는 것과 형태가 없는 것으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형태가 있는 것은 땡땡 문화재라고 하였는데 혹시 기억나나요? 그렇죠. 우리가 문화재의 형태가 있는 것은 유형 문화재로 분류하였고, 고정된 형태는 없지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을 무형 문화재라고 분류하였습니다. 그 문화유산들을 어떻게 하면 직접 만나고 알아볼 수 있을지 확인을 했었는데 그것을 답사라고 이야기했었어요. 그래서 문화유산 답사는 크게 네 가지 단계로 나뉘어졌었습니다. 답사 전에 뭘부터 해야 했나요? 목적, 장소, 날짜 등을 계획하는 답사 계획부터 1차적으로 먼저 세웠고요. 계획을 세운 다음에는 답사하기를 통해서 직접 촬영도 하고 질서도 잘 지키고 알게 된 점과 더 알고 싶은 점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답사한 것을 바탕으로 소개 자료를 만들었는데 내가 왜 소개하고 싶은지 설명하는 주제부터 내가 답사한 것, 그 문화재의 위치와 특징은 무엇인지 자료를 만들었고, 마지막으로 이런 문화유산들을 보호하는 마음까지 중요하다라는 걸 되짚어보며 문화유산 지킴이라던가 문화유산 홍보가 의미 있다라는 걸 정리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에 관한 공부를 해봤었습니다.
크게 우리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었어요. 역사적 인물은 누가 있는지 확인을 했고, 우린 서울 지역에 있어서 세종대왕이나 장영실, 손기정 선수 등이 포함됐습니다. 이 인물들이 누가 있는지 알아본 다음에는 조사 계획을 세워 그 인물이 누구이며 언제, 무엇을 어떻게, 왜 했는지 조사를 한번 해봤는데요. 역사적 인물을 조사하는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주변의 책으로, 백과사전, 신문 등으로 알아보는 방법이 있었고, 우리가 지금 가장 많이 하는 인터넷 검색 방법이 있었습니다. 인터넷 검색을 통해 정보와 사진, 영상들을 볼 수도 있었고요. 지금은 할 수 없지만 현장 체험을 통해 조사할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배워봤었는데, 조사를 할 때는 크게 두 가지 내용이 있었습니다. 무엇을 조사할지 생각해서 성장 과정, 실현, 업적은 무엇이고 얼마나 살았는지 알아봤고요. 어떻게 이 조사 내용을 알려줄지, 결과로 만들지에 대해서 보고서나 포스터, 인물 지폐 만들기 등을 통해 우리는 마무리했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역사적인 문화유산도 함께 살펴보고 역사적인 인물도 살펴봤는데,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선생님이랑 간단하게 공부했던 내용들을 복습했으니 영상을 멈추고 교과서 92쪽에 빈칸 채우고 해결해 볼 거예요. 92쪽의 빈칸을 모두 채운 다음에, 자, 92쪽의 빈칸 꼼꼼히 채웠으면 우리 이 빈칸 하나하나마다 잘 채워서 우리 친구들의 머리를 쏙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줄부터 형광펜을 들고 읽으면서 중요한 부분 빈칸도 맞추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줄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문화유산에는 석탑, 건축물, 책처럼 형태가 있는 밑줄, 유형 문화재와 예술활동이나 기술처럼 형태가 없는 밑줄, 무형 문화재가 있습니다. 두 번째 줄 네모는 궁금한 점을 알려고 적절한 사람을 만나 이야기하는 조사라고 해요. 이야기하는 조사 무엇인지 알겠나요? 그러면 빈칸에 맞는 말 넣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면담은 밑줄, 궁금한 점을 알려고 적절한 사람을 만나 이야기하는 조사 방법입니다.
꼭 사람을 직접 만나지 않고 전화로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어찌되었건 사람과 사람이 이야기를 하며 조사를 하는 건 우리 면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빈칸도 잘 넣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직접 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빈칸 넣어서 읽어볼게요. 시작! 답사는 밑줄 우리 지역에 문화유산이 있는 곳에 직접 가서 조사. 자, 네 번째입니다. 문화유산 안내도에 밑줄 치고 소리내어 읽어볼게요. 시작! 문화유산 안내도를 보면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문화유산 안내도란 지도 위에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 그 문화유산이 이름이나 특징으로는 무엇을 설명할 수 있는지 간략히 나타낸 지도라 지역의 문화유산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지역의 역사적 인물로 넘어가서 빈칸 채워볼게요. 내가 넣은 역사적 인물의 이름 넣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 지역의 대표적인 역사적 인물은 누구든 좋아요. 선생님과 함께 공부했던 인물이라면 그분이 바로 빈칸의 주인공입니다. 세종대왕, 이순신, 손기정, 안중근 등등 서울에서 만날 수 있는 모든 위인이라면 다 역사적 인물이 될 수 있겠죠. 자, 이 두 번째 밑에 빈칸은 그 인물에 따라 한 일이 다르기 때문에 독립운동일 수도 있고 한글을 만든 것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라 답을 맞추진 않을게요. 빈칸 틀린 부분이 있다면 바르게 고쳐보고 밑줄 친 부분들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잘 기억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쓰여져 있는 답이 아니라도 모두 답이 될 수 있다는 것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 아래쪽 92쪽에는 혹시 틀린 부분이 있다면 아니고 혹은 더 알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이 밑에 부분도 채워보도록 하고요. 선생님, 저는 이번 단원 열심히 공부했고 선생님 수업이 좋아서 더 알지 않아도 지금은 충분할 것 같아요 라고 한다면 그냥 빈칸으로 두어도 좋습니다.